자, 현재 3승 무패 중입니다. 바로 다음 경기 이어서 가겠습니다.
이런 덱은 한 7, 8승까지는 빠르게 가져야 되거든요.
오,
유럽 서버는 처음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음, 뭐 아이템베이님 그 개인 방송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 정도는 아닌데. <laughs>
목소리도 좋고 이제 설명도 되게 차분하게 하셔가지고 뭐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네요. 보니까 채팅창에서.
아, 다행입니다. 저 사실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도 사실은 걱정 많이 했어요.
아, <laughs>
왜냐면 제가 그 이제 알려진 선수분이 아니라 일반 이제 유저분들을 섭외할 때는 이제 글은 또 잘 쓰시는데 또 말을 또 못 하시면 어쩔까.
예. 아,
막 혹시 여자면 어떡하지? 아 정말 여자면 아, 죄송합니다. 예. 예,
다른 분들 나온 거 보니까 사투리 쓰고, 아, 재밌으시던데. <laughs> 저는 서울 토박이라서.
<laughs>
<laughs> 여기서는 악마의 불꽃 빼고 다 갈면 되죠.
예, 3단계리 들어가겠습니다. 촥촥촥촥촥.
여기서는 2코 2장을 잡는 게 제일 좋겠네요.
간좀도.
예, 간좀 잡히면 더 베스트고.
아, 한 장 잡았어요.
이거는 동전 여사제도 고려해 볼 만할 것 같아요.
음,
악마의 불꽃이 있기 때문에. 동전 여사제 하죠.
동전
예. 사실 3코가 없어서 좀 불안하긴 한데 3코까지 두 장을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3코가 별로 없는 편은 아니거든요.
두목 나오겠죠?
예, 두 번 돌리면 나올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이분 영능 썼어요, 지금?
예. 어차피 공짜죠. 이거 친화 만화죠. 예, 영능을 쓰겠습니다.
아, 이거 안 바르고.
예, 왜냐면은 상대가 이제 하수인을 안 내줬는데 굳이 먼저 발라줄 필요는 없고
예. 아, 괜히 막 침묵 맞을 수도 있고요.
깜짝 깜짝 이렇게 죽이면 더 좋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3코스트에 당장 할 게 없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제 여사제가 끊기면 안 되니까 간좀을 내주고 악마의 불꽃을 발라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사제가,
예, 이러면은 흑마법사가 사실 이제 피 관리하는 게 사실 상당히 힘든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피 관리가 좀 쉬워지죠.
예, 예, 활약하고 있어요, 여사제. 아, 여제, 예.
이미 드로우를 한 번을 공짜로 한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드로우를 했는데도 피가 만피.
게다가 고통의 여제는 오랫동안 살아있으면은 점점 그 힐링이 되는 느낌이에요.
예, 그쵸.
그러니까 명치만 치유되는 게 아니라, 예, 제 귀도 막 같이 치유가, 오, 야!
천벌인 거. 저거는 완전 이득이죠.
예,
엄청 손해보고 썼기 때문에.
오, 딱 봐도 이득인 것 같아요.
여기선 벌목기 나가고 치고 종료하겠습니다.
야, 여제가 참, 하, 목소리 한 번 더, 아, 예, 미안합니다.
<laughs>
아, 아직 부족한데.
예.
조금 애매하네요. 여기서는 올빼미로 침묵을 걸고
네, 올빼미로 침묵을. 아, 이거 얘는 유령검이군요.
유령거미도 어차피 나갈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유령거미 내고 무시하고 본체 다 달리겠습니다.
네. 아, 아예 본체를.
예, 괜히 잡아줄 필요 없거든요.
음,
왜냐면 상대가 벌목기를 잡으면은 유령거미로 이제 교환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간점을 괜히 피 2짜리를 죽여줄 필요 없죠.
네. 아하. 음.
간점을 잡네요.
오!
여기서는 일단 올빼미로 드루이드를 치고요.
예, 올빼미로 치고요.
이제 그냥 필드를 깔아주는 용도로 지옥불정령 나가겠습니다.
오. 쏴.
그리고 벌목기로 정리를 하고 누더기는 무시하겠습니다.
음. 아, 아, 저 어떻게 쓰죠?
저거 올빼미가 방금 <laughs> 죽었는데 <laughs> 올빼미가 방금 죽어가지고
우리 저거를 활용할 수 있는 카드가 전혀 없죠. 아, 저기에다가 영착 쓸 수 있어요. 힐 필요할 때.
엄청난데요?
어,
그리고 택배맨을 막아줄 수 있거든요.
맞아요.
예,
폭격수도 맞아줄 수 있어요.
예, 엄청나게 좋은 카드죠.
유전자 재결합은 어떻습니까?
그것도 있네요. 그거 기다려야겠네요.
오, 창조 경제인데요?
예.
뭔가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뭐 기분 탓이겠죠?
<laughs> 사실 이분이 안 나왔으면은 다 해결되는 문제였는데 <laughs> 나오는 바람에.
<laughs> 오, 자징!
저걸 왜 바르죠?
저 뭐 하는 거죠? 어차피 이거에 죽을 거면서. 어이?
이상한 <laughs>
저는 공격력으로 걸어가지고 66에 박을 줄 알았는데
예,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유럽 서버는 좀 이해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좋네요.
나왔네요, 진짜로.
<laughs>
여기서는 엘루네 여사제 나가고 지옥불량 정령으로 자고 명치치고 끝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기 박주영은, 아, 저기 고대의 감시자는 왼쪽 구석으로 밀어 놓을게요.
예.
친구가 없어.
<laughs>
막 오른쪽을 바라보면서 여사제한테 놀아달라고 하는데, 예, 관심이 없어요, 여사제가.
저것도 이득이죠, 엄청나게.
어우, 그죠. 이거 자기 활약했죠.
6코스트 플레이를 아예 못했기 때문에 제가 필드를 깔면은 이제부터 거의 막을 수가 없다고 보면 돼요.
퀘스트가 나와줬네요. 여기서는 퀘스트, 지옥문 수호병, 약탈자 나가고 치고 종료하겠습니다.
이야, 필드가 무시무시한데요?
예. 사실 이제 무쇠 껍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공격력을 좀 많이 올려놔야 돼요. 필드 합 공격.
아,
그리고 지금 파멸의 수호병이 있기 때문에 핸드도 좀 빨리 털어줘야죠.
예, 킬각도 보이는 것 같고요.
예, 끝났죠.
오, 뭐 그냥 시원시원하게 또, 예, 끝냈습니다.
예.
자, 흑마법사가 이렇게 강하네요.
예. 사람들이 안 믿더라고요, 공략을 써도. <laughs> 근데 제가 공략을 좀 못 쓰긴 했어요.
오. <laughs>
제가 보고서도 좀 말로 표현하기가 좀 힘들어서 공략으로.
그니까요. 뭔가 이게 그런 게 있어요. 그 전설적인 야구 선수 중에서도 단순히 스탯만 가지고는 이 선수를 평가할 수 없다. 이 선수는 그 타율이나 뭐 이렇게 뭐 장타율 같은 스탯으로 보이지 않는 그 이상의 무언가가 누군지 아시죠?
예. <laughs> 예.
<laughs> 뭐 굴단신. 자, 자, 기리하시죠.
여기선 떠감을 넣고 종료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실 제가 3, 2 스탯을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이 코스트. 왜냐면은 이 3, 2 스탯 같은 경우에는 기습, 보슨꼬 이런 카드에 그냥 2대1 교환이 쉽게 되거든요.
어, 예. 그건 그래요.
그래서 제가 보통 고를 때는 이 코스트를 2, 3 하수인으로 잘 골라요.
아, 그건 또 특이하네요.
3, 2보다는. 예. 별로 손해보는 경우가 크진 않거든요.
음,
여기서는 약탈자를 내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확실히 3위짜리는 보승고에 썰리면 진짜 기분이 안 좋기는 해요.
기습에 썰려도 거의 게임이 터지기 때문에.
맞아요.
저런 카드는 집으면 안 되는 카드인데 집으셨네요.
어쩌죠?
여기서는 예?
어쩌죠?
여기서는 공허방랑자와 여제 내고 무시하겠습니다.
아, 아예 무시.
예. 다음 턴에 검은 폭탄하고 이코가 들어오면은 낼 수 있고 없어도 생명정 전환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음,
그리고 검은 폭탄을 쓰면은 드로우를 두 장을 보죠. 원래 턴으로 받는 거 한 장하고 칼이 한 장 주죠.
아하.
그리고 왕축이나 이제 그것도 못 끼죠. 지는 검도 동전을 썼으니까.
그죠. 동전 썼으니까요.
아, 성견자.
음흠.
이건 좀 의외네요. 여기서는 약탈자로 충검에 받고 지부를 쓰겠습니다.
예. 아, 아예 지불을.
예.
우와.
빠르게 써주는 도 괜찮거든요, 지금.
우와.
그리고 예.
필드는 깔끔하네요. 회복도 하고.
야, 이거 괜찮네요, 집을.
아마 다, 예, 지불이 상당히 좋은 카드예요. 두 장 집기에는 좀 많고, 여기서는 보호막을 까주고 여제로
예, 여제는 과감하게 버리는 거죠.
무더기를 내겠습니다.
보호막을 미리 까신 거는 왕축을 의식했다고 보면 될까요?
예, 그쵸. 왕축을 의식한 거죠. 이렇게 깨놓으면 왕축을 발라도 남는 피가 3이 되잖아요.
3.
그럼 건폭으로 이제 처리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제 같은 경우에는 좀 아껴둘 필요가 없는 게 아마 지옥불 정령이 나왔기 때문에
아, 어차피, 아, 얘가 나가면 죽는 거네요.
그렇게 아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용배자 나왔어요? 저 굉장히 학구열이 높은 하수인이죠.
예. 엄청나게 강력한 하수인인데, 여기서 일단 지옥불 정령을 내고 보슨골을 정리하겠습니다.
아, 예.
신성화를 사용하고 이제 정리를 해도 피가 3이 남기 때문에 정리가 가능하죠.
얘가 또, 예, 그러네요.
고리가 들어와줬으면 좋겠네요. 고리가 들어오면은 이제 저게 정리가 가능하거든요.
받고 고리.
예.
오! 큰일 났어요.
괜찮죠? 어차피.
큰일 났어요. 어떡하죠?
여기서는 퀘스트가 들어와줬네요. 퀘스트 정말 좋죠 지금. 퀘스트 내고 건폭하고 악불로 정리하겠습니다.
오.
그리고 명치 치겠습니다.
야, 퀘스트가 엄청난 활약을 할 것 같아요, 왠지.
예, 지능검에만 안 죽는다면 거의 게임 터트릴 것 같죠?
지난검 안 나오면은 저 퀘스트가 오늘 제대로 사고 한번 칠 것 같아요.
예. 사실 지능검이 나와도
오, 평등해져버렸다.
저런 걸
평등행 신성화. 퀘스트가 더 이상 퀘스트가 아니게 되어버려.
좋은 카드를 고르셨네요.
어떡하죠?
여기서는 임프드먹과 누가 가미를 내겠습니다.
아, 과감하게.
예, 고리는 이제 버려도 되기 때문에 지금 피를 빨리 깎으면 킬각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생전을 돌리는 거는 그거는 우리가 고려할 그게 아닌 거죠.
예, 생전은 이제 언제 돌리냐면은 필드를 완전히 잡았을 때 이제 상대가 좀 광역기 각을 보는 것 같다.
네. 아,
그럴 때 카드를 좀 아껴주면서 생전을 돌리면 되죠.
아,
근데 이제 필드를 잡을 수 있을 때는 빨리 잡아주는 게 좋죠.
앞이? 예. 아.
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고요.
자, 별거 별거 다 나왔습니다, 지금.
일단 영능은 확정이죠. 영능 쓰고.
코스트가 딱 맞아요.
좋네요. 다 내고 명치 달리겠습니다.
야, 이거 우연의 일치인가요? 코스트가.
평등 신성화가 또 있진 않을 것 같거든요.
키야, <laughs> 악마 4종 세트 다 나갔습니다.
예.
성기사님 부들부들 떨고 있을 것 같은데?
아마 못 막을 거예요. 이미 평등 신성화라는 필살기를 썼기 때문에.
그쵸.
제일 안 좋은 거라면 아르거스 정도?
아,
아르거스가 나오면은 이제 정리를 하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아르거스가 나와도 뭐 크게 상관없고.
우리는 뭐, 이 누가강이만 살아남으면 킬각이죠.
예, 끝났죠. 남은 이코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안녕 로봇 정도가 나오면은
예, 그거는 좀 그러네요. 확실히.
그것만 아니면 됐어요.
예, 끝났네요.
끝났어요.
채팅창으로 저런 덱으로도 진행하는데 이런 덱이 센 거죠. 저희 덱이.
그러니까요.
흑마법사가 사기적이죠.
마샤! 오, 좋네요. 5승 무패. 이 흑마법사 이게 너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예, 사실 이거를 보면 그 공략을 쓰면서도 걱정을 했던 게, 아, 다 흑마를 해서 내가 이제 고승을 하기 힘들어지면 어떡하나.
네. 아, 모두가 꿀을 빨아버리면 그동안 혼자서 잘 빨았는데
예. 예. <laughs>
뭐 이제 군대 가셔야죠.
거의 지금 한 달 동안 거의 12승을 30번 했거든요.
<laughs> 하루에 한 번씩?
30번 넘게. 예, 하루에 한 번 이상씩 했어요, 거의.
<laughs> 한 달 동안 12승 30번 하신 분?
예. 여기서는 지옥수호병하고 정비사 갈겠습니다.
이건 멀롱만 들고 갑니다.
예.
예, 선정하겠습니다.
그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제가 좀 이제 인상 깊었던 게 흑마법사가 원래 좋지가 않았는데 새로운 카드가 추가되면서 강해졌다라고 하셨어요.
예. 예. 예, 그쵸.
그거는 이제 고노움 카드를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면 낙스라마스 카드인가요?
고놈이 뭐죠? 고놈이 일단 공허소환사가 좋죠.
고블린과 노움. 아, 공허소환사.
공허소환사가 거의 사기적으로 좋아졌고,
음, 임프두목.
공허소환사 때문에 좋고, 이번에 검은 바위산이 나오면서 임프두목 때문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보는데요.
음,
임프두목 진짜 좋거든요. 여기서는 유전자 내고 정리하겠습니다.
임프두목과 공허소환사 이 두 장의 카드가 흑마를 진정 흑마답게 만드는 카드다.
예. 예. 그냥 있는 대로 이게 없다고 해서 또 못 이겼다 막 이러시는 분들이 계실 거야 그런데 없어도 이길 수는 있어요.
음,
사실.
그죠?
예.
뭐 법사가 불기둥 없다고 12승 못하는 게 아니듯이.
예, 그쵸. 흑마법사도 이런 식으로 이제 코스트 라인업, 만약에 이런 카드가 없다면 조금 더 무겁게 가주는 게 좋아요.
아,
지금 시너지가 좋아서 빨리 끝낼 수 있으니까 이런 덱으로 짰는데 이제 정리하고 임프두목 나가죠. 악마의 불꽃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니면 여기서 지옥불길도 아마 생각을 해볼 만 할 거예요. 아마 체력 3짜리가 나오면은.
어, 아까 말씀하셨던 게 임프두목이 지불에 안 죽기 때문에 지불을 과감하게 쓸 수 있다라고 하셨거든요.
예, 체력 4인 게 크죠. 그래서 악마의 불꽃이 정말 나왔으면 좋겠네요.
나오나요, 악불?
아, 안 나왔는데 지옥불길 쓰기에는 살짝 아쉬운 감이 있으니까 영능을 한번 써보죠.
네,
멀록하고 임프두목으로 전차를 잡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토큰도 나오죠?
예.
이게 토큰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나오는 게 은근히 압박이거든요.
예, 한 두 마리만 뽑아도 한 4코스트 이상의 값을 4코스트 훨씬 넘는 값을 했다고 보면 되죠. 저거 잡으려고 하시는데 잡을수록 손해거든요.
자, 영능 쓰시겠죠.
예, 영능.
점점, 점점 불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뻔하죠. 누더기 내고 잡고 명치 치면은 될 것 같아요.
갑니다.
예. 임프를 좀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허수아비한테서.
근데 이렇게 악마 하수인이 많이 안 잡히면은 또 힘이 좀 떨어질,
예, 악마 자체가 이렇게 좀 안 잡혀주면은 조금 힘들어질 때가 있어요.
예.
그럴 때는 이제 좀 고코스트 하수인도 이렇게 살짝 섞어가면서 이제 오우거 같은 이제 깡스탯 좋은 하수인을 이렇게 초반패는 제가 지금 상태도 나쁘지 않거든요.
어, 음,
간식용 좀비하고 2코스트 어느 정도와 이제 검은 폭탄 이렇게 깔고 가면은 필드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이제 오우거 이런 거 출격하면서 필드를 잡아주면 돼요.
아,
뭐 크게 엄청나게 다르진 않아요.
음. 그냥 남들처럼.
예. 여기서는 지옥불정령 내고 명치 치겠습니다.
이거 1데미지가 쏠쏠해요.
예. 이게 제가 좋다고 한 이유죠.
그러니까요. 원래 이게 흑마법사는 이런 거 정리하기가 참 힘든데 지옥불 정령이 이럴 때 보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자,
이거는 지불각이 나왔죠.
오,
지불 좀비를 써도 1코가 남기 때문에 영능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노랑 안경이 나왔습니다.
지불을 쓰고 좀비를 내고 명치를 치겠습니다.
호호, 야, 이거 지불로 2대1 교환했어요?
예.
빠샤! 이분 흑마밖에 안 하시나요? 라고 누가 물어보셨는데 아까 말씀하셨어요. 투기장을 했는데 마법사, 성기사, 흑마법사가 있으면 고민 없이 흑마법사 고르신다고.
예. 사실 그 흑마법사 공략을 쓰려고 제가 다른 거를 다 취소하면서 골드를 막 한 500 가까이 날렸거든요.
네. 아, 다른 거를 취소하면서까지 흑마법사를.
예. <laughs> 5판을 버렸어요, 투기장을 쓰려고.
돈, 돈 많아요.
<laughs> 예, 여기서는 퀘스트가 내고 싶은데 이제 코스트가 조금 애매하니까 일단 3호를 잡아주고 지옥불정으로 공허소환사와 오우거를 내겠습니다. 앙앙이는 이제 뭐 토큰이 정리가 돼버리기 때문에 영능에 조금이라도 공격력을 높일 수 있는 애로 냈어요.
아, 영능에. 혹시 또 무색 껍질이 나오면 또 되게 답답하거든요.
예, 그쵸. 지금 무색 껍질이 나오면은 좀 힘들어지거든요. 뭐 완전 졌다 이건 아닌데.
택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아깝네.
아! 야, 이거 오른쪽에 맞췄으면 대박인데. 이분 뭐 하시죠? 저 쳐주면 thank you죠?
예, 쳐주면은 엄청 좋죠.
Thank you죠? 난리 났어요.
예, 엄청나게 좋죠. 일단 잡아주고
인사해야죠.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초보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가 어차피 필드 잡았는데 영능을 한 번 더 쓰자 이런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잡았을 때 확실히 잡아야 되거든요. 퀘스트하고 악랑이하고 약탈자 이렇게 나가 있어요.
우와! 이럴 때 영능을 쓰는 것은 초보다.
예, 이럴 때 영능을 쓰면은 필드가 역전되는 각을 줄 수가 있어요.
무쇠 껍질이 나온다거나 막 그러고.
예.
오.
지금 이 판도 쉽게 이긴 것 같죠?
야, 여기에다가 지금 별섬 던졌어요.
예. 퀘스트가 어그로가 높기 때문에
그리고 예. 뭐 노루의 미래도 함께 던졌죠?
<laughs> 자연화 이런 거 쓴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난리 났어요 지금.
여기서는 코스트가 애매하니까 영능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공허소환사가 조금 애매하니까 여사제하고 공허방랑자 되겠습니다. 이럴 때는 코스트가 남으니까
네.
검은 날개 타락자하고 여사제하고 스탯이 똑같잖아요.
그죠, 그죠.
이럴 때는 코스트 높은 애를 빨리빨리 소모해주는 게 좋아요.
아,
그래야지 이제 나중에 낼 때 코스트 모자르지가 않거든요.
어차피 둘 다 뭐 스탯은 똑같고.
예.
그러네요. 그것도 좋은 팁이네요.
예, 힐 때문에 냈다기보다는 그것 때문에 낸 거예요.
아하.
지금 거의 킬각이 나오
7, 9, 10, 12, 1뎀 모자라요.
12딜이, 1딜이 모자라네요. 한번 찾아볼만 하나요? <laughs> 제가 무슨 카드가 있는지 카운팅을 잘...
우리가 앞도 아직 안 썼죠.
아, 압도가 있네요. 여기서는 굳이 가능성을 줄 필요 없을 것 같거든요. 악마의 불꽃을 공허 소환사에 발라주고 명치를 치고 오사로 서린만 잡아주고
네. 네.
검은 날개 타락자와 지옥 수호병을 내고 다 명치 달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지옥 수호병이 이게 한 8턴, 9턴에 내면은 또 예.
그냥 페널티가 없는 거랑 다름이 없거든요.
그죠. 3코에 3, 5, 센진.
하지만 3코에 나갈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그건 그래요.
예.
야, 이분 소총병 2마리나 있으세요?
<laughs> 저런 카드를 잡으면은 이제 고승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게요. 저 주특기가 1, 1, 1, 1, 소총병 주특기가 몇 번이었더라? 아, 저는 포병이어가지고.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정말 거짓말처럼 6연승을 했습니다.
예, 이 정도 덱이면은 9연승까지는 가능할 것 같거든요.
예. 저기 잠깐 방송화면 봐주실 수 있으세요?
예.
예, 제 캠을 보시면 됩니다. 6승을 하면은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저주가 있죠. 문상의 저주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예, 많이 들어봤어요.
네, 이제 1승만 더 하면은 문화상품권이 아이템베이님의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예.
자, 한번 보시죠. 이겁니다, 이거.
아.
예, 아름답죠?
<laughs> 예.
날씨도 더운데, 예, 이런 걸로 이렇게 부채질 훅훅 하고, 자, 문상 보여드렸습니다. 거짓말처럼 이 문상을 본 출연자분들은 연패를 했었죠. 자, 녹화 잠깐 끊었다가 바로 진행하겠습니다.